안녕하세요. 관교동 바로크 가구입니다. 오늘은 원목 침대 프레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 침대에는 특별함이 있어요. 그 뭐냐? 우리가 이제 침실은 보통 애들 방은 방의 침실방, bedroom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일반 성인들이 쓰는 침대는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여러 가지 역할을 대신해 줘야 돼요. 저희가 인문학적으로는 뭐라고 얘기냐면 안방이 낮에도 야하면 안 되니까 집이 지을 때 이 벽이 아이보리인 거예요. 바닥은 노랗고. 그러나 밤에 잠을 잘 때는 머리도 맑게 해주고 이래야 되죠. 그래서 제가 침대는 앤틱이라든지 원목을 쓰실 때 약간 이렇게 붉은빛이 나는 침대를 많이 권해드립니다. 거기에 채도에 따라서 그림자의 각도가 바뀌라고 밑에가 뚫려 있고요. 그러니까 이 침대 특성이 뭐냐면 앤틱이라든지 일반 좀 고급스러운 가구라든지 모던한 가구에서도 약간 고급스러운 가구는 이렇게 각이 진 부분이 없어요. 거기에 입체감, 그 다음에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라고 제가 원목의 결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가구 세트로 사는 게 아니고 원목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뭐냐면 채도에 따라서 결이 약간 약간 돋보이게 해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약간씩 약간씩 다르지만 통일성은 느끼되 이렇게 리듬을 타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나무 결을 살려주면서 시각적으로 리듬을 탈 수 있게끔 권해드려요. 그래서 침대 가급적이면 헤드레스를 창 쪽에 놓고요. 후드를 문에서 열 때 먼저 보이면 헤드와 후드가 같이 보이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침대 살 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베개가 없는 상태에서 침대를 많이 보시는데 이 후드가 낮다 하더라도 헤드가 표면감이 크다 하더라도 베개로 놓으면 1대1의 비례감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바라봤을 때 뭔가 딱 떨어지고 안정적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끝이 이렇게 보시면 각이 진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때 옆에 있는 nightstand가 약간 각지고 밑에는 살짝 곡선이 주면 대칭 밸런스를 이루겠죠. 그래서 거기에 매트도 이렇게 밑에 있는 바람을 이렇게 유입할 수 있도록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숨쉬는 깔판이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소재의 침대라고 하죠. 우리가 침대 그러시면 프레임을 통판 침대를 리어카, 갈비살을 화물차, two 매트리스를 세단이라고 표현하죠. 뭐 S사의 이제 이 팜플렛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통기성도 중요하고 너무 낮은 침대보다는 침대가 왜 높게 쓰셔야 되느냐?
처음에 이제 차가운 공기가 20cm 가라앉아요. 근데 사람이 잠을 잘 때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미세한 먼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20cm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침대는 매트까지 했을 때 40cm 이상의 높이를 썼을 때 어떻게 돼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겠죠. 근데 도시 밀집 지역에서는 있잖아요. 시내에서는 면이라든지 이런 게 집 안까지 들어와요. 그래서 담배를 안 피우시는 분들도 가래가 이렇게 끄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왜? 낮은 침대를 쓰면 컬컬하니까. 대체적으로 좀 침대를 높게 쓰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도 있고요. 시각적 바란스를 날 때 침대가 적당히 높을 때 여백을 가려주잖아요. 그럼 어떻게 느껴요? 심리적 안정감. 그러니까 그 다음 부분에 대해서는 매장에 오시면 저희가 왜 높게 써야 되는지 또 설명을 해드려요. 그래서 안방에 좋은 침대에 평수는 약간 크다 작다를 떠나서 칼라의 배색도 되게 중요합니다. 거기에 부족한 칼라나 패턴은 커튼이나 이불이 해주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좋은 가구, 좋은 침대를 쓰시겠다 하시면 인천 관교동에 있는 바로크 가구를 꼭 한번 들려보세요.